오늘 서울역에서 흉기 난동을 벌이겠다. 온라인상에 이런 글이 올라와 경찰이 강제 수사를 벌이며 작성자를 추적하고 있습니다. 또 하루 종일 경찰 인력이 서울역 주변에서 순찰을 벌였습니다. 김휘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오전 서울역입니다. 곳곳에 경찰이 보입니다. 철도 경찰도 투입됐습니다. 이 인 일 조로 순찰을 합니다. 지난 이십이일 인터넷 커뮤니티인 디시인사이드에 올라온 글 때문입니다. 오월 이십사일 서울역에 칼부림을 하러 가겠다. 남녀 쉰 명을 아무나 죽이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서울역은 주말을 앞두고 사람들로 붐비고 있는데요. 오늘 흉기 테러를 하겠다는 글이 올라오면서 경찰 순찰이 강화됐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경찰들이 곳곳에 배치돼 있고 철도 경찰과 서울역 경비대도 방검복을 입고 순찰에 나섰습니다. 서울역뿐만 아니라 공덕역과 디지털 미디어시티역 등 인접 지하철역에 대한 순찰도 강화했습니다. 작성자 추적에 나선 경찰은 오늘 디시인사이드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작성자의 아이피 등 관련 자료를 확보해 분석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만일의 사태에 대비해 오늘 밤까지는 경계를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JTBC 김희란입니다.
지난주 온라인에 서울역에서 흉기 난동을 부리겠다는 글이 올라왔고 이 글을 쓴 삼십 대가 경찰에 붙잡혔는데요. 저희 JTBC 취재 결과 과거 열 차례 이상의 범죄를 저질렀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최연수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지난 이십이일 서울역에서 무작위로 흉기 난동을 부리겠다는 글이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왔습니다. 남녀 아무나 쉰 명을 죽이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흉기 난동 글로 이날 오전부터 서울역엔 철도경찰과 서울역 경비대가 투입됐습니다. 경찰은 해당 글이 올라온 온라인 커뮤니티를 압수수색해 작성자를 추적했습니다. 이후 경기도 고양 자신의 집에 머물고 있던 서른세 살 남성을 붙잡았습니다. 그런데 JTBC 취재 결과 이 남성은 전과 십 범 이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살인 등 강력범죄 전과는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남성은 경찰 조사에서 혐의는 인정했지만 구체적인 범행 동기에 대해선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해 신림역과 서현역 칼부림 사건 이후 테러 예고글로 검거된 작성자는 이백구십팔 명에 달합니다. 경찰 관계자는 이전에 작성자가 테러글을 작성한 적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경찰은 남성에 대해 협박 등의 혐의로 어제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JTBC 최연수입니다.
신림역 살인 예고 글을 올린 이십 대 남성, 혜화역 흉기 난동을 예고한 삼십 대 중국인.
놀이공원 살인예고 댓글을 쓴 십 대 남성. 모두 구속돼 정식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대검찰청은 오늘 이처럼 살인예고글 작성자에 대해 정식 기소를 원칙으로 하도록 전국 검찰청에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작성자가 미성년자여도 예외를 두지 말도록 했습니다. 소년범도 소년보호사건 송치 또는 정식 기소를 원칙으로 하고 정식 재판을 받지 않는 기소유예는 지양하라고 했습니다. 현재까지 붙잡힌 살인예고글 작성자 이백삼십오 명 중 사십일 퍼센트가 미성년자입니다. 여기에 법무부는 살인예고글 작성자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도 준비 중입니다. 이 역시 미성년자를 예외로 두지 않겠다는 방침입니다.
상당수가 미성년자이거든요. 그럴 경우에 본인에게 책임을 묻기 어렵더라도 그 부모 같은 관리인에게 민사 책임을 묻겠습니다. 경찰이 투입되게 된 비용들.
당정은 살인예고 처벌법, 공공장소 흉기소지 처벌법 등 새 법안도 마련 중입니다. JTBC 이서준입니다.